Protect the bombs. Ten seconds left. Five seconds to insertion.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.
아, 형 지금도 편집 중이신가요?
서재 창문 조심하세요. 아직 안 올라왔어. 여기 여기 그리드락 그리드락 yellow ping. 중계 올라가요 중계. 올라왔어. 아 여기 러스트였다 이거.
Op fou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우리 세 명이 끝임. 일광욕실? 아씨 돌겠네 진짜.
<laughs>
그리드락 피아노? 다리? 피아노 바리.
부상.
하나 부상.
부상 아니다. 부상 아니다.
하나 부상.
엎, 어 엎드렸어. 부상 까고. 오케이, nice.
아니 뭐야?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Nice nice.
우디 뭐야? 각성한 거야?
우디야 기다려. 우디 각성이네. 시청자 수 늘어서 각성했다.
각성!
삼 대 사부터는 제대로 하겠단 마인드?
기다려. 슈퍼맨이다 슈퍼맨. 지금 딱 각도 좋거든?
수리하게.
둘 다 그렇게 보고 내가 뒤에 봐줄게. 욕조.
넘어갔다 이거.
넘어갔어요. 넘어갔대. 우디야. 글로 갔다. 큰 창으로 갔다. 아, 또 peeking 봐라. 몸 다 보여주제. 최대한 가려.
슈퍼몬이에요, 슈퍼몬. 만났다면 머리에요.
죄송한데 저 움직임부터 안 보일게요.
야, 그거 볼 때가 아니라고.
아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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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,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?
뭐하노, 니. 정신 차려라. 총.
아유.
아니, aim, 씨.
오, 어, 어, 원탭.
오, 왜 집중해, 집중.
샷건 들면 이김.
펀치로 잡으면 인정.
어, 어떻게 펀치로 쳐?
엠피요. 오, 재밌어.
방패 있어요. 방패 써도 되고. 거기 저기 있어요. 사이트 외- 외부창 있어요.
저 야, 피 일이에요. 한 대 맞으면 죽어요.
한 대?
누, 누가
됐다, 됐다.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
Nice, nice.
한 대?
됐다, 한 대.
이게 하나 있네.
하나 먹었다.
연료 푸시,
하나 성강 먹었다 지금.
푸시 같이 하죠. 흰개 쪽에 밴딧.
흰 하나 붙어 있어요. 걔 아니 하나 더 있어.
흰개 밴딧.
하나 더 있어. 글라즈 레드, 글라즈 레드.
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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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펄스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
레드, 레드, 레드. 계단, 계단, 계단. 뒷계단, 뒷계단. 네네. 피 일이.
어디 붙어 있을 것 같은데요?
못 나와.
피아노 온다. 피아노 온다. 피아노 온다.
Nice!
뒤에.
밴딧. 끌고 끌고.
그치, 그치. 아직. 컷!
그렇지. 와우. 피아노 세 명. 못 이겨, 못 이겨. 도피야 그냥 불로 지르는데?
위로, 위로.
아, 미치겠네. 위로 들면 못 깹. 아, 나이스 우디. 나이스 우디.
플러스 다운. Last. 대머리 잡아라.
대머리식, 대머리식.
<laughs> 날아가는 거 봐.
뭐야 이거. 하나, 둘.
오케이.
조졌다.
아, 이거 집어줘야
<laughs>
뭔데, 이거?
아닌데? 열여섯 살 차이도 있음. 별거 아님. 지금 키우고 있음.
You located
얼마나?
나 이거 맵을 모르겠어.
맵 너무 어려워요.
있다. 여기.
하이야.
오이씨.
하이야. 하이야.
핫.
하이야.
대면 컷, 대면 컷. 대컷.
두명 다운. 컷.
뭐야, 저분? 혼자 다 하시네.
대컷.
어, 역시.
어디로 들어가신 거야, 저분?
응, 크로스 죽어라, 이 새끼. 크로스 기억, 그거 복도에 있어요. 그 왼쪽.
뭐야?
님 밑에 조심. 거기 왼쪽에 있었어요. 저 죽었어요. 너 거기에 나가줘.
Down to one friendly.
저 있네. 아.
왼쪽에 있죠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야, 남자답게 소리 지르지 가자.
아이고.
이 새끼, 아유, 씨발.
나이스! 클레이머! 클레이머 nice! All kill, all kill! 에이스, 에이스! 에이스, 에이스!
그림.
예.